8월 19일 포착 종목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인공지능이 18,700원에 매수하라고 하였고요. 오늘 이노스페이스는 10.2%까지 상승하면서 목표가인 20,400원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에 이노스페이스를 분석을 하게 해서 이노스페이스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가격대는 언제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9일 아침 9시 7분에 인공지능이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매수 구간은 18,700원이고 그 다음에 1차 목표가는 20,400원이다. 손절가는 15,900원이고 AI 포인트는 상승 역머리 어깨 패턴을 활용하고 현금 흐름 창출을 주목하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18,700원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고가는 21,500원까지, 종가 마감으로 20,900원인데요. 목표가는 이미 돌파를 했던 흐름이고 수익 내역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스페이스를 가지고서 이렇게 수익을 내신 사용자분들의 수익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도 보니까 이노스페이스 추천 종목인 덕양산업과 엠플러스 등의 수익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인공지능에 직접 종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스페이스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분석을 합니다. 여기서 신규와 보유 관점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신규는 이노스페이스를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신규 매수의 관점으로 보는 분들이 보는 화면이고요. 보유는 우리는 어제 매수를 했잖아요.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조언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우리는 홀딩해야겠죠. 저항 가격인 21,250원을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지지 가격인 20,500원을 지지하는지를 확인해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로 이노스페이스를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아직은 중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 시그널로 전환하면 매수 관점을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고 싶지요. 자, 관심 차트 메뉴를 들어갑니다. 골드라인과 세력선이라는 것이 보이는데요. 골드라인이라는 것은 이 종목의 중심이 되는 가격입니다. 이노스페이스는 이 골드라인 위에서 위치하고 있는 걸로 보이지요. 그렇다면 아직 우리가 안심하고 가져갈 수 있는 것이고요. 세력선입니다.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세력들이 아침에 비해서는 매도를 했던 흐름이죠. 세력 수치가 쭉 내려갔다가 세력 수치가 아침 9시에는 104까지 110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쭉 떨어져서 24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15에서 다시 회복해서 23 정도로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U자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은 이노스페이스는 아까 분석에서 나왔던 것처럼 20,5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우리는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매수하지 말고 대기를 하고 있으면 되고, 우리는 그럼 이노스페이스를 사고 싶은데 어떡하나요? 라는 분들은 인공지능이 또 이렇게 종목을 뽑아줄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인공지능 프로그램에 매수 시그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가고 있는 번호에 패턴이라고 답장을 해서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같이 활용해서 내 종목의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패턴이라고 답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골드라인과 세력선을 볼 때 삼성전자는 골드라인 밑에 있죠. 이노스페이스는 골드라인 위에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데 삼성전자는 골드라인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노스페이스는 세력선이 빨간색이지만은 삼성전자는 세력선이 파란색이죠. 세력들이 팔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에 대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지금 안내되는 번호에 패턴이라고 답장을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